특히 듀엣 무대는 이번 공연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진해성 and 타쿠야 TAKUYA의 오직 하나뿐인 그대, 최수호 and 주니 JUNI의 흐린 기억 속의 그대, 신승태 and 슈SHU가 부른 눈의 꽃 등 국적을 불문하고 완벽한 음색학과 감성으로 관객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세계 도시에서의 공연을 모두 마무리한 양국 출연진들은 콘서트에 찾아준 많은 관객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관객들은 이후 이어질 활동에 대해 기대를 표하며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편 2025 한일 가왕전은 현역가왕2 톱7과 현역가왕2 재팬 톱7이 양국을 대표해 자존심을 걸고 맞붙는 세계 유일의 한일음악 국가대항전입니다. 한편 박서진의 단독 콘서트가 12월 27일과 28일 서울을 시작으로 26년까지 이어질 콘서트 서울표가 27일과 28일 티켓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구매하셔도 좋겠습니다.